구백팔십삼 번 일축 방향으로 사만큼, 사분의 삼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의 어, 곱을 구하라는 문제다. 원래 일차 함수가 이렇게 있었는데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삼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사분의 삼을 더해주게 되면 y는 사분의 삼 엑스 사분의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y 대신에 영을 대입한다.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x값은 어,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x값은 삼분의 일. 그래서 x절편은 a는 삼분의 일. 그 다음에 y절편은 y에다가 영을 대입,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에이비를 곱하게 되면 에이비의 곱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되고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에이비분의 일 역수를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 바꿔버리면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십이.